평타만 쳐도 이긴다 이거.
나도 이겨. 이거 우리 갈리오 텔도 있다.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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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학살 중입니다.
이거 노플.
뚱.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뭐야, 탑사일러스네? 어? 탑사일러스면 이거 그거 그대로 해봐야겠다. 공속 모데카이저 보여드립니다. 마최, 아니 네셔 마최 구인수 모데카이저 보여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여보세요?
에이.
여보세요?
미니언 생성까지
Hi?
이겨보자.
30초 남았습니다.
에이.
목소리 들리나?
음.
성구 방송 중이야.
방송 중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결승전 축하하고.
오케이. 쟤네 AD가 세트밖에 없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번 판 이겼다.
나 이 판 공속 모데 할 거야, 성구야. 선 마최.
얘, 얘 레드 시작인 것 같아.
어? 야, 상대 정글 원딜러? <clears throat> 성구가 일체장이에요, 님들.
와, 나 이지한테 레드 뺏길 뻔했다. 얘 혼자 시작이다. 블루 시작일 수도.
아, 리시. 얘 좀 늦게 오긴 했어.
리시했어?
근데 완화는 안 썼다.
레드 시작. 레드 레이스.
레드레이스, 오케이.
적 작골 쪽에서 싸움 보자, 이거. top 계속 싸워도 돼. 이거 이겨.
나 작골까지는 못 가, 생각해, 그거.
진짜. 계속 싸워도 돼, 근데 지금. 난 계속.
겁나 싸울게.
나만 위쪽이야.
<clears throat> 와, 이게 하나도 안 맞네, 씨. 까비.
작골 갈게.
Top passive 비비면서 싸우는 중.
예.
피 좀 많이 뺐고.
쩍짝골 먹을게, 이거.
얘 와드 상거래 간다, 상거래 간다.
야,
딜교 좀 막아봐.
노플.
까비. 나이스 풀.
여기 못 지웠다. 다이브는 안 될?
다이브는 안 돼. 작골 먹고 빼 그냥. Bottom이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갈리오 형 온다는데?
어? 갈리오 형 오면 말이 달라지지?
이거 일단 세트는 없긴 해. 갈리오부터.
갈리오부터? 오케이.
갈리오부터, 갈리오부터. 그렇지. 어?
나탱 나탱 나탱. 오!
깔끔.
와, 나 배리어 순식간에 사라지네? 좀 쌓여있었는데?
bottom에 세트 보였어.
역시 카사딘 초반 주도권 없는 거 달달하구만.
쟤 노플이라 있으면 한 번 더 봐도 돼. EW 한 빠지면 바로. 여기 와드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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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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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줘. 노플, 노플, 노플.
잡자 그냥. 길게 할게 이거.
W도 빠졌다. 천천히 스킬.
W 없어, W 없어.
어차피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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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평타 존나 때린다. Nice.
바텀도 이겼다.
Nice bottom. 정글 갔는데 저 교환이면 나쁘지 않네. 근데 평타만 때리니까 이기네. 좋네 이거.
익수 형이 한 거? 익수 형님이 하신 거?
그냥 평타로만 뚜껑 패는데 사일러스?
어, 너 마체 가냐 그거?
마체가지. 선 마체야. 쌀 상대로 마체 좋더라.
헤르메스, 야 헤르메스에 마체 가면 안 죽겠는데 너? 팀벌.
일단 궁 데려가 무조건 한번 데려갈 듯. 내가 이때까지 모데카이저 쿨감이 좋은 줄 알았는데 공속이 좋은 거였어 이게 챔피언이.
뭐야 이거?
쥐커고. 뚱뚱뚱뚱. 어?
우리
빼야 될 듯 그거?
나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 오래인데?
가능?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 살아있네.
세트 top 쪽이야 이거.
오케이. 나 이제 6렙 찍어서 와도 안 죽어. 세트 와도 죽일 수 있겠는데?
나 이러면 욕 먹을게.
Top 4림. <clears throat>
네, 딜 없을 거야 근데 너 죽이지.
인정.
뭐 제일 오지게 때리면 죽긴 하겠다. 네가 이길 것 같은데? 네가 잘함.
아직까지 2대1은 잘 모르겠다.
아래 안 보이긴 한다 근데 세트. 위인가 보다. 물정거리 들어갔을 수도 있어.
<clears throat> MSI 취소됐어요 님들.
아 진짜?
내가 알기로. 오피셜은 아니야.
무슨 근데 못 가 그래?
사일러스 까본다. 근처 세타 있나 본데?
세트 저거 뒤풀 할 수도 있어.
아 그러네.
아
아 7월, 아 미뤄졌구나. 취소된 게 아니고.
나 6렙 곧 찍는다.
아, 리라가 취소됐고요. 리라. MSI 아니고. 야, 그 사일 니 쪽으로 갔다?
사일 어디 갔어? 울레등 울블론가? 울블론 아닌가?
어? 미드 좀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사일 갔는데? 너 그거 좀 조심해. 내려가줄까?
<coughs> 가도 돼?
사일러스 되겠다.
top 미디 싸움 봐도 돼 이거. 싸움 봐도 돼?
공 간다!
나 가는 중. 나 이거 2대2야 이거.
내가 이겨, 내가 이겨. 평타만 쳐도 이긴다 이거.
나도 이겨. 이거 우리 갈리오 텔도 있다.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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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이게 노플.
잡았어. 나이스! 야,
카사딘 온다 이거.
뭐야, 다 죽었네 상대팀?
세트도.
뭐냐 이거? 야, 곡궁 있으니까 평타만 쳐도 이기네. 이게 물리 피해가 들어가는 거라 마저가 상관이 없거든. 곡궁 가면.
나 설전령 가능할 듯.
오케이. 난 집가? 오케이, 맞춰 나왔다. 마법사의 최후가 모데카이저랑 잘 맞네?
top 계속. 이거 top 이거 또 들고 해봐. 이거 죽이고 전령 까자. 돈 줄게 너. 얘네 세트 아래.
싸운다.
나 궁 돌면 봐줄게 다. 아 뭐야, 내가 먹었네.
우와.
얘 spell W 이중궁 같다.
노플. W 있어, W 있어.
노플이야 지금? 이거 누구 보였다 이거. 세트 보인 거 같은데?
뭐냐 이거. 세트 보이고.
세트 먼저 볼게.
나 궁 20초. 야, 사일러스.
아, 뭐야 이거 뭐 노출 같은데?
싸워 그냥. 믿는다 우리 팀. 믿는다 우리 팀. 비읍.
나 전령 깔까?
아, 전령 깔자, 전령 깔자.
깔게.
깔고 다 잡자 이거.
전령 깔게.
카사딘 미드야.
얘 안 오는데 카사딘?
집 간다.
갈리오 먼저. 갈리오 먼저.
갈리오 먼저. 아.
갈리오.
갈리오 이 자식.
오.
뭐 펄 있네? 이제 노플? 잡을 수 있지 이제. 야, 타워 깨자, 타워 깨자.
잡았어. 이거 타워 깨, 타워. 갈리오 줄게.
되져라. 성공. 아, 오케이, 아니야.
먹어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궁딸, 궁킬은 좀?
아, 야, 야.
<laughs> 궁킬.
아, 나 이 누르다가 잘못 눌렀어 이거.
아, 궁 안 돌아왔네. 아, 카사딘 악질이다, 진짜.
카사딘 라인만 밀고 있네 쟤. 야, 이거 내셔 이빨 나오면 공속 개빠르겠는데? 야, 이거 사이드도 졸라 세겠다.
사일
오케이, 일단 터진 것 같으니까 이판 꼴리는 대로 하겠습니다.
얘 뭐야 이거.
이 판은 쿨감 없어도 되겠는데 이거? 노틸러스
아, 리파다 또.
쌀
무슨 얘 노플이긴 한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공속 개빨라.
나 궁으로 까볼게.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전장의 지배자.
빠져나올 수 있냐? 오.
공 먹자.
와, 이거 공속 미쳤네? 노틸러스. 아, 스마는 좀. 아, 이거 한번 싸우고 싶은데 너무 터졌네 게임이. 성부야 살살해.
원딜러잖아 사실.
아, 오케이.
너의 그 한마디에 자신감을 얻었어.
<laughs> 언제나 압박 주지 말라며. 오케이, 세트 잡으러 간다.
코레드 감.
소환사가 다시 연결
평타만 친다. <laughs> 야, 손 떼고 있어도 지금 너무 편하다. 알아서 먹어준다. 야, 스킬 안 쓴 게임 이기는데? 야, 카사딘 일로 와봐. 타워 없는 데서 싸우고 싶은데 이거.
노플. <coughs>
와, 이거 진짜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데카이저로 kiting하게 생겼네. 요. 야, 카사딘. 뭐 1차 티어 1차 타워 아직도 남았네 이거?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성구야, 너 일본에서 어떤 챔피언 많이 했어?
어. 갑자기?
어, 일체전이잖아.
인제 부활이냐고. 나 그냥 다 했는데.
지금 1tier가 뭐라고 생각해?
리신도 하고. 정글? 다 물고 아, 자르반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자르반이 사기야?
대회에서. 사기는 아니고 그냥 무난한 픽. 다 비슷하지 않냐 근데 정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런들, 자르반, 리신.
비슷하지?
적은 아!
와, 쟤 풀 있네? 내가 저 새끼 죽인다. 어떻게든.
6렙인데? <laughs> 너 11렙.
어떻게 죽인다.
4렙 차인데.
어디 갔냐?
<laughs>
<laughs> 잘 도망가네. 야!
레이더 하러 갔다. 레이더 하러 갔다.
손 뗍니다.
야, 갈려. 갈려 궁 없다 근데. 세나 궁 있다 이거.
야, 안되겠다. 손 떼면 안되겠다.
W 있어?
다 죽여! 얘 뭐냐? 가만히 있는데?
잡아줄래? 쟤 잡았고.
잡은 것 같아. 어? 잡아줄게. 나이스. 와, 이거 타워도 겁나 빨리 깨네. 오케이, 달달하구만.
한 명이 게임을
아, 배고파. 힘이 없다. 배고파서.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성구야?
배고파가지고.
살 빼는 중이야?
귀찮아서 안 먹고 있어.
귀찮아서 안 먹는 건 뭐냐?
오, 20점 뭐야?
야, 21점 뭐야?